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에서 새로 출시한 바실리스크 V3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레이저의 바실리스크 시리즈는 바실리스크 에센셜부터 바실리스크, 바실리스크 V2, 바실리스크 X 하이퍼스피드, 마지막으로 무선 마우스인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로 상당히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번에 나온 바실리스크 V3는 가장 최근에 나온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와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새로운 기능들과 스펙, underglow RGB 조명으로 기능적인 면에서 상당히 업그레이드 되어 나온 제품인데요. 유선 마우스이지만 성능 때문에 무선을 포기하더라도 사용할 만큼 굉장한 스펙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레이저의 최신 기술이 탑재된 바실리스크 V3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으로는 마우스와 설명서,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 제품은 무선이 아닌 유선 마우스로 레이저 스피드 플렉스 케이블이 사용되었습니다. 케이블은 기존 레이저의 스피드 플렉스 케이블과 비슷한 정도의 유연함을 가지고 있어서 마우스 번지대에 꽂아서 사용 시 딱히 선의 간섭이 느껴지진 않을 것 같지만 번지대를 사용 안하면 약간의 간섭은 있습니다. 마우스의 외관을 살펴보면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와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오른손잡이 비대칭형 마우스이며 엄지손가락을 마우스에 올리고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우스 휠 부분과 레이저 로고, 하단에는 RGB가 들어오는데 RGB는 하단 9개 영역, 상단 휠과 로고 하나씩 총 11개로 각기 다른 컬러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 RGB가 하나씩 조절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는 꽤 신기하더라고요. 마우스의 조명이 눈 쪽을 향해 있는 게 아닌 underglow 형식으로 바닥면에 비추기 때문에 은은하게 비추는 듯한 효과가 있어서 밤에 불을 끄고 보면 RGB 감성이 상당히 좋았고, 광량도 이 정도면 충분했는데요. 조명 효과를 살짝 보여드리면 마우스의 표면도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와 달랐습니다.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는 표면이 매끈하게 되어 있어서 유분기나 지문이 굉장히 잘 묻고 오랜 시간 사용 시 번들거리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바실리스크 V3는 바이퍼 얼티메이트와 비슷한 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분기는 잘 묻지 않았고 잡았을 때 촉감도 바이퍼 얼티메이트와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지문이 잘 안 묻어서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의 표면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좌측과 우측에 미끄러움을 방지해주는 고무 패드가 덧대어져 있는데 이것도 기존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나 바이퍼 얼티메이트와 동일한 재질로 마우스를 잡았을 때 손에 딱 잡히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마우스 버튼의 경우 11개의 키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선 휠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의 경우 아래쪽 스크롤 휠을 이용해 휠 감도만 조절이 가능했다면 바실리스크 V3에는 새로운 형태의 레이저 하이퍼 스트롤 틸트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말이 거창해서 그렇지 무한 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딸깍하는 소리와 함께 변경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휠을 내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휠이 굉장히 빠르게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일반적인 걸림이 있는 tactile 모드로 변경이 되고요. 이건 레이저 시냅스 소프트웨어를 통해서도 변경이 가능한데요. 마찬가지로 두 가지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마우스에서 동일한 소리가 나오고 해당 모드가 적용이 됩니다. 아래 스마트 릴 모드는 평소에 tactile처럼 사용을 하다가 휠을 빠르게 내리면 프리 스핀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고 또 사용 안 할 땐 다시 tactile 모드로 바뀌는 모드인데요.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처럼 자기가 원하는 강도의 스크롤 정도를 조절하지 못한다는 점은 조금 아쉬웠지만 무한휠 지원으로 RPG 유저분들이나 스크롤을 많이 내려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기능인 것 같고, 기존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에 있던 휠 부분의 유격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존 제품에 비하면 많이 사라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휠 클릭뿐만 아니라 좌우 클릭도 지원을 하는데 시냅스를 통해 원하는 버튼으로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매크로 설정이나 감도 변경, 조명, 스위치 등 여러가지 모드로 변경이 가능해서 자주 사용하시는 모드로 변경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버튼은 유광 처리가 되어 있고 이번에도 좌측 부분에 순간적으로 DPI를 낮춰주는 스나이퍼 버튼이 있는데요. 기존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는 이 버튼이 분리가 가능했지만 V3의 경우 분리가 불가능하고 버튼의 길이도 조금 짧아졌습니다. 이 버튼은 순간적으로 DPI가 절반 정도로 줄어들어서 좀 더 정교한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버튼입니다. 다만 버튼이 꽤 위쪽에 있고 길이가 짧아져서 마우스를 팜 그립으로 잡아야 사용하기가 편했고 손이 작은 분들은 사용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손이 굉장히 큰 편인데도 마우스를 이런 식으로 잡아야 편하더라고요. 대신 이렇게 멀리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마우스를 잡았을 때 이 버튼이 거슬린다거나 하진 않았고 마찬가지로 이 버튼도 레이저 시냅스를 통해 다른 키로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우스 하단에는 총 5개의 100% PTFE feet로 이루어져 있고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보다 feet의 크기가 커져서 실제 사용 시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패드에서 움직일 때 소리도 달랐는데요. 패드에 데미지가 가해지는 소리나 느낌은 전혀 없었고 움직일 때 느낌도 오직 피트만 패드에 닿는 느낌으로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 바이퍼 얼티메이트보다 더 부드러운 듯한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하단에 있는 버튼은 프로필 변경 버튼으로 제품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가지 키 설정을 입력해 상황에 맞는 프로필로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가 외관에서 변경된 점과 특징들이었고 진짜는 지금부터인데 바로 마우스의 스펙입니다. 우선 센서부터 살펴보면 이번 바실리스크 V3에는 레이저의 새로운 센서인 포커스 플러스 26K DPI 광학 센서가 사용되었습니다. 최대 26,000 DPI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650 IPS의 가속도 50G로 99.6% 해상도와 정확도를 가진 센서라고 하는데요. 물론 26,000 DPI까지 사용할 일은 없지만 DPI를 높게 사용할 수 있는 마우스일수록 적은 DPI에서 훨씬 높은 정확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실제 게임 플레이 시에도 픽셀 단위로 정확한 움직임이 가능해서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지금까지 가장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로지텍의 히어로 센서보다 높은 DPI를 가진 센서인데 개인적으로 기존 포커스 플러스 센서보다도 훨씬 더 괜찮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센서뿐만 아니라 스위치도 레이저의 2세대 optical 스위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1세대 스위치의 경우 찌그러짐 현상이 있어서 불편을 호소하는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았고 데스에더 V2 프로에 사용된 스위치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는데요. 광학 스위치 사용으로 더블 클릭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뿐만 아니라 입력 속도도 기계식 스위치의 3배인 0.2ms에 상당히 빠른 속도를 가졌습니다. 클릭 느낌도 기존 광학 스위치보다 상당히 좋았는데요. 클릭 사운드도 커지고 구분감도 상당히 뛰어났는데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와 바이퍼 얼티메이트, 바실리스크 V3의 소리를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클릭압은 꽤 있는 편으로 바이퍼 얼티메이트나 데스에더 V2 프로보다도 높았고 경쾌하게 눌리는 느낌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좌측보다 우측의 클릭압이 조금 더 높은 느낌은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립입니다. 바실리스크 V3는 엄지손가락 올려두는 곳의 공간이 생각보다 작았는데요. 그래서 핑거 그립으로 잡을 시 이 부분이 좁기 때문에 살짝 불편함이 있었고 팜 그립이나 클로 그립은 모두 사용하기에 괜찮았습니다. 마우스의 크기는 129에 60에 43으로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 바실리스크 V2와 거의 동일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무게는 101g으로 상당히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묵직한 무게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겠지만 저처럼 경량화 마우스를 좋아하는 사용자에게는 다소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가 어느 정도일지 예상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다른 마우스들과 크기 비교를 해봤으니까요. 영상을 보시면서 다른 마우스와 크기 차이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an I be around you for motivation? Just a little while now. A simple question, can I get closer? Just for motivation. Can I be around you for motivation? Just a little while now. A simple question, can I get closer? Just for motivation. Yeah. Life is hard the way it is, but with you it's easier. Follow me into the night. Without you I'm falling deeper. Stay a bit longer. Yeah, I just need you to, I just need you to stay a bit longer. I just need you to can I be around you for motivation? Just a little while now. A simple question.
오늘 리뷰한 바실리스크 V3의 가격은 약 89,000원으로 유선 마우스 치고는 꽤 비싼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의 성능적인 면에선 확실히 장점들이 있었는데 바실리스크 V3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우선 제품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것 같은 탄탄한 빌드 퀄리티, 지문이나 유분기가 잘 묻지 않는 마우스 표면, 2세대 optical 스위치 사용으로 클릭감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점, 99.6% 정확도의 True 26K Focus Plus 최상위 센서 정도가 될 것 같고, 단점으로는 휠 부분의 유격, 100g의 무거운 무게, 좌측 스나이퍼 버튼이 분리가 불가능해 손가락이 긴 사람은 걸리적 거릴 수도, 짧은 사람은 사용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underglow와 RGB는 둘째치고 제품의 성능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 거기에 덤으로 RGB까지도 이쁜 느낌이랄까?
바실리스크 마우스를 한 번이라도 잡아봤거나 로지텍 G502 마우스를 사용해보셨던 분들이라면 그립감이 똑같기 때문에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무게만 괜찮다면 성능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마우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구매를 고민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댓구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끝!